제사십구 장 영원한 생명을 동경함과 용맹히 싸우는 사람에게 허락된 행복. 오. 다른 사람들은 남의 칭송을 받겠으나 내게 대해서는 아무 말이 없으리라. 다른 사람들에게는 이런 일 저런 일을 맡기겠지만 너는 마치 아무데도 쓸데없는 사람처럼 버림을 받으리라. 이런 관계로 본성은 어떤 때에 슬퍼하겠으나 아무 소리 없이 이것을 참아 받으면 이것은 위대한 일이리라. 이렇게 또는 이와 비슷한 많은 일에 나의 충실한 종은 실험을 보통으로 당한다. 그것은 얼마나 자기를 억제하고 모든 일에 자기를 이기는 힘이 있는가 힘을 보려 함이다. 내 뜻에 맞지 않는 일을 하거나 혹 내게 특히 재미없고 또 유익이 좀 없게 보이는 일을 하라고 명령을 받는 때처럼 네가 너를 극복할 필요가 있는 때는 다시 없을 것이다. 너는 남의 권하에 있어 감히 높은 권리를 항거하지 못하므로 네 주견을 버려 다른 사람의 뜻을 따라 행하는 것이 그처럼 어렵게 보인다. 육. 그러나 아들아, 이 수고의 결과를 생각하고 이 모든 것이 빨리 끝나고 그 상급은 극히 후할 것을 생각하라. 그렇게 행하면 어려워하지 않을 것이요 인내에 극히 힘 있는 위로가 있으리라. 네가 지금 자원으로 버리는 작은 원의 대신으로 천국에서는 항상 네 원의대로 되리라. 저곳에서는 네가 원하는 그 모든 것을 다 가질 것이요 네가 사모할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다 얻으리라. 저곳에서는 잃어버릴 염려가 조금도 없이 모든 선을 마음대로 사용할 권리가 있으리라. 저곳에서는 내 뜻이 항상 나의 뜻과 일치하여 다른 것이나 사사로운 것을 원치 않으리라. 저곳에서는 아무도 내게 반항하지 않을 것이요 아무도 너를 원망하지 않을 것이요 아무도 장애하지 않을 것이요 아무것도 거리끼지 않을 것이요 오직 네가 원하는 그 모든 것이 다 한꺼번에 있을 것이며 네 모든 욕망을 흡족해 하고 절정까지 채워주리라. 나는 저곳에서 네가 모욕을 당한 대신에 영광을 주고 근심한 대신에 찬미의 위복을 입혀주고 마지막 자리를 택한 대신에 영원한 나라의 자리를 정하여 주리라. 거기서 숙명의 효과가 나타날 것이요 고신극기하던 수고는 즐거움으로 변할 것이요 겸손되이 복종한 상으로 영광스러운 월계관을 받을 것이다. 그러므로 지금은 모든 이 수하에 겸손되이 너를 낮추어라. 누가 이런 말을 하고 누가 이런 것을 명했는가 캐지 말라. 누가 내게 어떠한 것을 하라고 하였거나 하기를 바라는 듯하거든 그가 어른이거나 아랫사람이거나 동무거나 상관할 것 없이 다 좋은 것으로 생각하고 성심껏 그 뜻을 채우려고만 많이 힘써라. 이 사람은 이런 것을 저 사람은 저런 것을 찾게 버려두어라. 이 사람은 이러한데 저 사람은 저러한데 자랑을 삼아 천만 번 찬미를 받는데도 너는 이런 것도 말고 저런 것도 말고 너 자신을 전히 보는 것과 내 뜻만을 맞추고 나를 찬미하기에 즐거워하라. 네가 오로지 원할 것은 사나 죽으나 하느님께서 항상 네 안에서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할 뿐이다.